제가 다녀온 칠 박 구 일 스페인 자유여행 일정을 소개합니다. 일 일차에는 바르셀로나에서 짐을 맡기고 세비야로 가는 부엘링 항공을 탔습니다. 이 일차에는 세비야 성당 주변을 둘러보았고 저녁에는 메트로폴 파라솔에서 야경을 감상했습니다. 삼 일차에는 미리 예약한 세비야 성당과 알카사르를 방문했습니다. 저녁에는 스페인 광장과 세비야 성당 야경을 즐겼습니다. 사 일차에는 스페인 광장을 본 후에 바르셀로나로 이동했습니다. 오 일차에는 카사바트요, 카사밀라를 둘러보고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방문했습니다. 육 일차에는 고딕지구와 보른지구를 여행했고 저녁에는 고딕지구 야경 셀프 투어를 했습니다. 칠 일차에는 몬세라트 투어를 했습니다. 저녁에는 플라밍고 공연을 관람했습니다. 팔 일차에는 개선문, 바르셀로나 해변을 산책 후 쇼핑을 했습니다. 미리 계획한 이 일정들을 핸드폰에 저장해 두고 여행하면서 수시로 확인했습니다. 일정 파일은 공유하였습니다. 저의 이번 칠 박 구 일 해외 자유여행을 가능하게 해준 것은 바로 두 가지, 구글 번역기와 구글 맵이었습니다.